Greetings! 키덜트의 다락방의 소녀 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아이템은 바로 요거! 가면라이더 기츠 디럭스 드릴 앤 프로펠러 레이즈 버클 세트입니다. 이 아이템은 가면라이더 기츠에서 라이더들이 사용하는 무기 레이즈 버클이고요. 패키지 앞면을 보시면 프로펠러 레이즈 버클, 드릴 레이즈 버클 장착하고 있는 타이쿤과 기츠의 모습이 보입니다. 위쪽에는 디자이어 드라이버와 연동된 사진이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 레이즈 버클을 사용해서 들을 수 있는 사운드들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레이즈 버클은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는 blister는 따로 없고요. 요렇게 레이즈 버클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우선 프로펠러 레이즈 버클 요렇게 색 분할이 되어 있고요. 요렇게 방향으로 끼는 거죠. 워터 레이즈 버클과 같이 이렇게 돌리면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인식핀은 이렇게 되어 있고 번호는 십오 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드릴 레이즈 버클. 드릴도 요 화살표 방향으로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얘는 어, 뒤로 당기는 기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식핀과 함께 번호는 십이 번. 꽤 차이가 나네요. 자, 그럼 이 두 아이템 디자이어 드라이버와 함께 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펠러 레이즈 버클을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rmed propeller라고 하면서 하얀색으로 엘이디가 빛나고 있죠. 필살기는요? 이렇게 프로펠러 돌아가는 음이 나오면서 필살기가 발동이 됩니다. 다음은 드릴 레이즈 버클. 필살기는 음흠, 뭔가 심플한 것 같기도 하고 드릴이 돌아가는 듯한 소리는 따로 나진 않네요. 그러면 이번엔 두 가지 레이즈 버클을 동시에 필살기는 요 조합도 나쁘지 않네요. 자, 지금까지 가면라이더 기츠 디럭스 드릴 앤 프로펠러 레이즈버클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최근에는 대형 레이즈버클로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고요. 앞으로 좀 더 나올 것 같기는 한데 과연 몇 개까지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 대부분의 기믹들이 비슷해서 딱히 기대가 되는 <laughs> 종류들은 아니지만 어쨌건 디럭스로 나오는 레이즈버클이다 보니까 다른 레이즈버클과의 조합도 나름 소소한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어떤 레이즈버클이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거운 아이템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시 키덜트의 다락방에 놀러오실 때까지 우리 어른이 여러분들 모두 차오.